이쪽이야, 이쪽.
아, 이거 나는 뭐 벽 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연출 지렸고.
건아, 달려! 마지막 용백이야. 힘내!
연출 지렸어 진짜.
이겼다! <laughs> 용 쓴다. 어떻게 건아 하나도 못 잡냐?
야, 이 새끼들아, 방금 배운 애한테 이겨서 좋아?
내 상대가 안 되네. 우리 오빠보다도 느려.
이 어른 놈의 새끼들이.
나중에 할아버지한테도 자랑해야지. 참, 할아버지한테는 분명히 말해줘. 널 여기까지 잘 인도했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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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씨발, 제이가 뭐, 야, 야 잠깐만. 제이가 보낸 추노꾼? 뭐냐 너? 김제이 따까리? 대답. 그냥 가라. 뒤지기 싫으면. 야, 그냥 가라. 만약 내가 문기조식 할 때 건든다? 거짓말 안 하고 무슨 일이. 자, 문기조식 들어갈게. 아, 강호에서 그런 추접한 짓 하지 않지? 강호에 도리가 있네 그래도. 어? 아, 이 새끼 씨발 사파네. 어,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어, 예, 마, 마, 마을이잖아 이게. 저 뉴비요. 야, 여기 마을 아니야? 야, 이거 이 게임 존나 하드하네. 이 게임 고인물들 존나 싸가지 없네. 아, 이게 그러면은 마을이고 나발이고 없는 거야? 빨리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어. 옷 어딨어?
찾고 있는 것 같구나.
아무거나 입어.
이 서신을 읽어보거라.
야, 옷만 입을게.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좆됐다, 씨. 야, 의첸 좀 할게, 얘들아. 의첸, 의첸, 의첸.
널 찾고 있는 것 같구나.
아니, 야, 이거 씨발 의첸할 시간이 없네. 야, 이거 어떻게 입는 거야, 씨.
이 서신을 읽어보거라.
벗어, 벗어, 벗어. 해제, 해제. 어, 그치. 야, 때려봐, 씨발 새끼. 야, 또 때려보라고. 어? 형님들 온 김에 템 좀. 야, 그래, 잠깐만. 우리 비오는 날에님, 내가 문파 만들 테니까 가입하세요. 이 사람 뭔가 존나 세 보임. 자, 제가 문파 만들 테니까 자, 준비들 하세요. 경국지색 서버 우리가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문파 만들 건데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제, 야, 저번에 받은 오십 금이 이렇게 쓰이네. 자유문파는 가입 절차가 간단하고 친목 활동에 초점을 맞춘 문파입니다. 경쟁 문파는 적극적으로 문파 활동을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자, 우리가 친목을 도모하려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 경쟁 문파로 만들게요. 십 골드 열 배 더 주고. 자, 문파 이름 추천 받습니다. 아, 펄어비스 가자고, 문파 이름. 어? 야, 있어 이미! 야, 펄어비스를 만든 사람이 있다고? 누구지 이거? 자, 우리 그러면은 티엘에서 우리 길드 이름이 콩고기협회였거든요? 콩고기협회 가겠습니다. 티엘의 의지를 받아서. 자, 자, 가입하세요 다들. 문파 초대 지원. 아, 여기 있다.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문원 제이가 보낸 추노쿠님 문파 가입 받습니다. 무신구이님 문파 없으시네요.
좀만 더 버텨라. 참 단장님이 곧 오신다.
지원 좀. 내가 길드 초대는 못 보내나? 아, 여기 있다. 무신구이. 아, 오케이. 두 번째 우리 문원 무신구이님. 와, 우리 육십 레벨 삼십오 성 말랑 몰캉 뭉실님. 자, 우리 길드 엔드스펙. 야, 우리 문파가 벌써 네 명이네. 자, 가입하세요. 안 늦었습니다 아직. 자, 빨리 이제 퀘스트 밀러 갑시다. 내가 아브레이슈도 너프 당하기 전에 깬 사람이야.
널 가져다 팔면 돈 좀 될 거야. 나 조만간 터질 거야. 넌 이제 죽은 목숨이라고.
어? 야, 뭔가 아이템 아니었어? 자, 뭉기조식.
널 가져다 팔면 돈 좀 될 거야.
아, 아이템이 아니고 폭탄이었구나. 나 이제 톡을 하러 갔네.
죽은 목숨이라고.
아, 이 개, 씨. 아, 뭉기조식 무적 아니구나. 자, 빨리 살려주세요. 자, 문파 장님 지금 뒤졌습니다. 자, 콩고기협회 얼마나 의리 있습니까? 자, 문어 모집합니다. 장문인 뒤졌다. 문파 해산. 해산 되는 거 아니지? 뭐 하드코어도 아니고. 장문인 허섬. 이 새끼가 싸가지 없게 지금 대가리가 지금 죽었는데 비웃어? 우리 문파 에이스니까 참는다. 야, 진짜 낭만 있다. 낭만 있어. 이거 보세요. 여기 근처 필보로 휘비고 있을텐데 온 김에 저거 맛이나 한번 봐볼까요? 휘비곤지 비비곤지? 근데 필보는 다 약하더라고. 저번에 강시 잡을 때도 보니까 약하더라고. 야, 이 새끼야?
돈 좀 될 거야.
개족밥이죠? 야, 살려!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 밤, 그런데 어둠 속에서 한 자경단이 전서구를 날리고 있더. 그런데 그 전서구가 제 쪽으로 날아오는 바람에 들켜버렸지 뭐예요. 꼬맹아, 이 사실을 말하면 너랑 영 제가 음? 똑똑히 봤어요. 그 사람은 범박, 범박 아저씨였어. 지켜준다는 약속.
범박이 지금 첩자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어려가지고 잘 모르네. 원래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비밀은 없어. 원래 그 아파트 단지에서도 비밀 얘기하는 순간 그 아파트 단지에 있는 편의점 알바생도 바로 한 시간 뒤에 알고 있거든.
범박이
여봐 여봐, 비밀을 바로 얘기해주잖아. 범박이 첩자래요 하고. 범박이 씨부랄 새끼 첩자.
범박님, 저 마세요.
와, 이 새끼 지금 나는 족빠지게 뛰어다니고 있는데 여기서 미녀들이랑 놀고 있어? 넌 죽자.
어디까지 쫓아오다니! 너의 목을 중력단에 바쳐주마!
가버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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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자, 잠깐만요. 뭐, 내, 내가 죽으면 곤란하지 않아. 농명전 습격 사건과 여러 가지 일이 무슨 연유로 일어났는지 궁금하지 않은가? 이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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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가족팔이 존나 하네.
아이고, 아이고, 효태여. 이번 한 번만 나를 못 본 척. 아이고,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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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리다. 은광일이 대나무 마을에 왜 그리 집착하는지 아시오?
남소유, 은강일이 대나무 마을에 집착하는 이유.
마을을 약탈하는
남소유, 남소유를 납치할 계획을 하고 있다.
은광일은
뭐라? 뭐야, 뭐야, 밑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뭐야? 어, 쉣, 뭔 소리야?
어, 짓궂게 이게 무슨 짓이야. 형수님한테 이러면 못 써.
솔직히 말해보라.
뭐야, 이거 납치된 거 아니에요, 얘 원래?
일 형님보다 내가 더 낫지 않아?
얘 구하러 온 거 아니야? 납치돼가지고?
아이고,
어, 살려줘요! 서엽님, 구해주세요. 저 사람이 제게 몹쓸 짓을 하려고.
뭐야?
뭐야 이거?
어쨌든 구해, 이 씨부랄 새끼 이거.
전 아픈
아니, 이해는 되는데,
힘내세요. 저렇게 나약했다니.
이해는 돼. 꼬리친 거 아니야 지금? 완전 씨벌년이네.
감사합니다, 소엽. 제발 오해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를 홀려 마음을 놓게 한 후 도망가려고 했을 뿐이에요.
그렇다고 치기에 너무 즐거워 보이던데? 왜 내 주위 남자들은 왜 죄다 이 모양이지? 은강일 뿐인가? 은강일 내 검에 그냥 한 방에 썰렸는데.
저게 뭐지? 어,
경국지색 맞아요?
어,
경국지색 아닌 것 같은데? 캐릭터 디자인이. 뭐야? 은신?
얘 처음에 나왔던 애 아니야? 그 마계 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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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죠?
음, 음.
야, 얘가 더 경국지색이네! 남수유 너보다!
역시 살아있었군, 홍문파 애송이. 음, 그나저나 정말 지영이랑 닮았군.
오, 쉣. 패드립을 박아버리네? 야, 야, 얘, 야, 경국지색 이 친구인데요?
어, 네가 정말 내 상대가 된다고 생각해?
남수유가 아니고? 야, 벌써부터 이 보스급 몬스터가 나와. 보스급 캐릭터가 나와. 넌 뒤졌다, 씨부랄 새끼.
그렇게 몰래 보는 사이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빨리 사부의 길로 가고 싶다? 일로와.
진서연님의 명만 아니었으면 너도 홍석근의 곁으로 보냈을 거다.
야! 야, 빨리 구하러 와! 빨리 어디 갔어, 애들 다!
역시 대협께서 남소유 아씨께서는 자경단의 호의를 받아 무사히 마을로 가셨습니다요. 축지를 이용해 돌아가시는 편이 편하실 겁니다요.
자, 남소유 구출 완료.
왜 그래? 우리 목숨 챙겼으니까 이제 떠나자고. 그게 네 소원이었잖아. 이 정도만 있으면 한평생 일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다고.
호강시켜준다 해놓고선 곧 그거예요?
와, 이거 완전 씨발년이네.
누구는 운국황후 부럽지 않게 해주겠다고 그랬는데.
여기저기 다 꼬리치고 다닌 거야?
혹시 너 은광이라고? 내가 누구 때문에 충격단하고 손잡았는데 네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거 뭐 적군이고 아군이고 그냥 다 꼬리치고 다녔네. 이거 경국지색 맞네.
몰라요, 몰라. 난 안 갈 거예요.
이봐, 소유.
어.
그렇다니까.
응, 알았어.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어? 아니, 저기!
뭐야 이거? 적벽대전이야?
저 충각단이야!
도망쳐!
어, 어떡해!
<laughs> 그래픽 뭔가 하찮은데 좀 디테일하다. 어? 야, 그래도 시네마틱 디테일하네.
비상! 비상! 모두 전투 태세! 전부 대학차로 이동한다!
어, 그래도 여기 리더가 좀 리더의 자질이 있네요.
빨리 빨리 움직여!
졸개 원태장. 야, 이 새끼가 은광일 아니야? 아까 남소유가 존나 썼던 애? 이 새끼 뒤진 거 아니었어?
쓸어버려!
하여간 어느 시대나 이 금발 태닝남 새끼들이 문제네. 속된 말로 그 alpha male이라고 하죠. 오쉐.
당했어. 내가 한 발 늦었네. 은광일, 그놈이 단하를 이렇게 하고 소유를 납치했어.
아니, 은강이 개족밥 아니었어? 저번 스토리 때 그냥 단칼에 뱉던 것 같은데?
자네, 은광일에게서 소유를 꼭 찾아줘.
은강일에게서 소유를 찾아주게.
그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네. 소유 그 아이는 특별한 아이일세.
오케이, 뭐야.
아니, 이런 젠장.
오!
어, 은광일, 자네구만. 고맙네. 구해주러 오다니.
웃기는.
진짜 사회의 악이다, 금태양들은.
정신 차리세요, 촌장 나으리. 내가 왜 널 따라가겠니?
야, 이 쌍년아! 이 캐릭터인데 존나 얄밉네?
어, 뭐야, 왜 이제 나타나? 내가 저 노인네랑 잘했으면 좋겠어?
와, 진짜 완전 쌍년이네, 이거.
그럴 리가 있나?
어?
우리 이쁜이 덕분에 이렇게 마을을 점령하는 큰 공을 세웠는데 일등 공신을 놔두고 갈 수는 없잖아. 이걸로 난 함대장 자리는 따놓은 당상이야. 이게 다 우리 이쁜이 덕분이라고. <laughs>
어, 운국 황후 못지않게 해주겠다는 말 꼭 지켜, 어? <laughs>
나는 뭐 보이지도 않아, 앞에 있는데?
자기야, 나 저 인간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자기가 처리해주면 안 돼?
아, 보이나? 와!
안 될 거 있나? 우리 이쁜이 소원이라면 다 들어줘야지.
인생 편하게 산다.
네가 우리 이쁜이를 괴롭혔다며. 어디 실력 한번 보자.
보기는 이 새끼야. 정칼에 배좀 새끼가
네가 우리 이쁜이를 괴롭혔다며.
당신 뭐 하는 거야?
개족밥이네.
어디
어?
그 정도도 쉽게 처리 못하는 거야?
실력 한번 보자.
자기.
애송이라 봐줄라 일단? 가버려! 어디 개족밥이.
뭐 하는 거야? 제대로 못해?
아, 지부장님, 어서 피하십시오.
와, 이 새끼 또 배신한 거야? 범분가 걔잖아 아까. 뭐 탈 거. 자, 블쏘 탈 거 처음 봤습니다.
너 기억해두겠다.
내가 볼 때 여기까지가 일막 같은데? 뭔가
무성전이 이쪽으로.
어디 다치신 데는 없습니까?
남소유님, 그동안 주신 기묘한 정보와 교란작전 덕분에 자경단과 도촌풍을 궁지에 몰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실체가 밝혀지는구나.
은각일 형님이 곧 마을에 총공격을 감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곳을 정리하고 곧 합류하겠습니다. 본바.
뭔가 슬프네.
덕분에 마을을 구할 수 있었네. 고맙네.
마을은 구했지만
진서연에 대한 정보가 들어왔네. 대사막에 있는 내 친구 한시랑 장군으로부터 홍문파의 옷을 입은 남자와 수상한 여인이 돌아다닌다는 얘기가 있었네.
그치, 뿌락지였던 거지.
남자는 배신한 동문이겠지. 여인은 자네가 생각하는 대로일세. 원래라면 자네와 함께 사부님의 원수를 갚으러 떠나야겠지만 보다시피 지금은 내가 이곳을 비울 수가 없네. 자네가 우선 진서연 그자를 찾아주게. 외톨이 마을로 가면 한시랑 장군이 자네를 도와줄 걸세. 진서연을 찾은 뒤 반드시 나에게 연락을 주게나. 이제 홍문파는 우리 둘만 남았네. 살아남게나.
이야,
반드시.
내가 볼 때 여기까지 일, 일막이네. 어? 홍문파는 우리 둘만 남았네. 서로의 의지를 다짐이며.
어딨어? 소유야, 소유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진짜 이 새끼 물속 킹이네. 근데 여기까지가 내가 볼 때 일막인데 어 되게 재밌게 봤어. 한 문파의 몰락과, 자, 뒤에는 알아서 해석하세요. 요약하려니까 잘 안되네요.